얘들아, 무리함수를 보면 정점이라는 것이 있다고 배웠었어. 정점이 뭐야? 그래프에 대한 난을 그릴 적에 이렇게 그리면 요 녀석을 정점 출발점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럼 그에 따라서 정의역은 여기서부터 정의역이라고 하고, 그에 따라서 나오는 치역은 이 정점에서부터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이렇게 판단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. 그러면 지금 저 녀석 또한도 정의역이 삼 이하고 치역은 사 이상이다 라고 돼 있으니까 다른 건 모르겠지만 요 삼이랑 요 사를 이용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얘기야. 루트에 a는 모르겠지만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라고 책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. 이게 뭘 보고 알았어? 정점이란 걸 보고서 삼 콤마 사에서 출발하잖아. 이건 알 수 있지. 그리고 삼보다는 작은 쪽으로 간다는 것은 얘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거 음수야, 음수. a가 음수이면 일로 가잖아. 루트 바깥에가 음수이면 떨어지잖아. 그치? 그걸 우리가 설명했잖아, 지난 시간 때 했던 거. 자, 근데 추가적으로 일일 때 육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다 육을 넣어. 일을 넣어줘. 그러면 루트에 여기가 a 곱하기 얼마? 일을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이와 그리고 플러스 얼마다? 사라고 만들 수 있겠지. 자, 양변 제곱합니다. 넘겨서 넘어가면 이를 제곱해주면 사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라서 따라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이. 끝났죠? 자, 그러면 결론이다, 결론. a라고 한다는 것은 마이너스 이, p라고 한다는 것은 삼이 되겠고 q라고 한다는 것은 사라서 싹 다 더해주시면 오가 나옵니다. 끝. 오케이. 자, 얘는 좀 간단한 문제.